당신을 노리는 그림자 보이스피싱 이제 끝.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당신을 노리는 그림자. 그것은 바로 보이스피싱입니다. 안녕하세요. soonmamdaero입니다. 오늘은 점점 더 지능적으로 진화하고 있는 보이스피싱, 그 실체를 파헤치고 실제로 우리를 지키는 예방 수칙까지 알려드릴게요. 5분만 투자하면 소중한 돈과 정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. 첫째, 보이스피싱 어떻게 시작될까요? 보이스피싱은 대부분 전화나 문자로 시작됩니다. 은행, 검찰, 경찰, 택배회사 등 낯익은 이름을 가장하죠. 가짜 은행 직원이 이렇게 말합니다. 고객님, 통장에 이상 거래가 있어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. 안전계좌로 이체해 주세요. 이런 말 들으면 99%가 보이스피싱입니다. 둘째, 이런 유형 꼭 기억하세요. 보이스피싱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1. 기관 사칭형. 경찰, 검찰, 금융감독원이라고 속입니다. 범죄 연루 운운하며 겁줍니다. 안전계좌로 이체 요구합니다. 2. 대출 사기형. 신용등급 올려준다며 수수료를 먼저 요구합니다. 서류나 앱 설치를 유도합니다. 3. 메신저 피싱형. 가족이나 친구로 위장한 카카오톡 문자를 보냅니다. 급하게 돈 좀 보내줘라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. 4. 가짜 납부 유도형. 택배, 공과금, 정부 지원금 안내로 속여 클릭을 유도합니다. 가짜 링크나 앱 설치로 개인정보를 탈취합니다. 셋째, 실제 상황 재현. 엄마, 나야. 자녀 사칭 보이스피싱은 이렇게 합니다. 엄마, 나 핸드폰 고장나서 번호 바꿨어. 급하게 송금 좀 해줘. 음성은 똑같고 말투도 그럴싸해요. 하지만 잠깐만 확인해 보세요. 팁을 말씀드릴게요. 우선 전화를 끊고 기존 번호로 직접 다시 전화해 확인하세요. 진짜 자녀는 다르게 반응할 겁니다. 넷째, 예방수칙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. 1. 낯선 전화는 의심부터, 모르는 번호는 먼저 검색부터 해보세요. 2. 개인정보는 절대 말하지 말 것. 주민번호, 계좌번호는 전화로 알려주면 안 됩니다. 3. 이체 요구 시 무조건 확인. 안전계좌는 없습니다. 바로 끊고 진짜 은행, 기관에 문의하세요. 4. 의심스러운 링크 앱은 클릭 금지. 관공서, 은행은 절대 문자로 앱 설치 안 시킵니다. 5. 112, 1332 신고는 즉시. 피해가 의심되면 바로 신고하세요. 빠를수록 회복 가능성이 높습니다.
마무리, 당신의 한 통의 의심, 소중한 자산을 지킵니다. 보이스피싱 누구나 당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오늘 들은 정보 하나로도 누군가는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. 낯선 전화엔 의심을, 의심스러운 메시지는 무시를, 당신의 정보는 당신이 지킵니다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